날씨가 추워지면 난방비 걱정도 느는데요. 값이 싸면서도 친환경적인 목재 펠릿을 이용한 보일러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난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펠릿 보일러 보급을 확대합니다. 오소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평군 창대리에 사는 이강관 씨. 집안의 온기가 훈훈합니다. 연료를 마음껏 사용하면서도 기름값 걱정을 덜었습니다. 목재 펠릿 보일러를 이용하는데 가스를 사용할 때보다 연료비가 절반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가스보일러 뗄 때는 한 90에서 100 한 달에요. 지금 이거 뗄 때는 추운 겨울에 1월 달 정도 됐을 때 한 40. AS는 여지껏 한 번도 받은 적 없어요. 잘 돌아가요.
목재 펠릿 보일러는 나무의 잔가지와 톱밥 등 폐목재를 고온 압축해서 만든 것입니다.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고 버려지는 목재를 이용하기 때문에 친환경 청정 에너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2009년부터 청정 연료로 주목받고 있는 목재 펠릿 보일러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주택용 보일러 193대와 마을회관 등에 설치할 수 있는 주민 편의용 7대를 보급했습니다. 펠릿 보일러 설치를 희망하는 사람은 읍면 주민센터와 시군 산림부서로 신청하면 되고 주택용의 경우 70%, 주민 편의용의 경우는 100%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혹시 목재 펠릿 보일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기름이나 가스가 아닌 폐목재를 원료로 사용하는 보일러인데요. 친환경적인 데다 난방비도 40% 이상 줄여준다고 합니다. 추성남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한 가정집에 설치된 보일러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일반 보일러와 같아 보이지만 사용하는 원료가 다릅니다. 기름이나 가스가 아닌 폐목재를 압축해 만든 원료를 사용하는 목재 펠릿 보일러입니다. 버려지는 목재를 이용하기 때문에 난방비 절감은 물론 친환경적입니다.
처음에 가스보일러 뗄 때는 한 90에서 100 한 달에요. 지금 이거 뗄 때는 추운 겨울에 1월 달 정도 됐을 때 한 40.
2009년부터 목재 펠릿 보일러 보급에 나선 경기도가 올해는 주택용 보일러 193대와 주민 편의용 보일러 7대의 설치비를 지원해줬습니다. 주택용은 70%, 주민 편의용은 100% 지원받을 수 있는데 시군과 읍면 주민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2016년에는 총 315대로 확대 보급 지원하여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하는 기후변화 협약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난방비를 줄이는 목재 펠릿 보일러가 친환경 난방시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월 셋째 주 NBS 뉴스라인입니다.
폐목을 재활용하는 목재 펠릿 공장이 노원구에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대체 에너지로 각광받는 목재 펠릿을 이제 저렴한 가격에 제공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황혜정 기자입니다.
이상기온으로 유난히 추운 올겨울. 난방비 때문에 무서운 한파와 싸워야 하는 에너지 빈곤층은 전국적으로 약 150만 가구에 이릅니다. 이 같은 에너지 빈곤 문제의 대안으로 떠오른 목재 펠릿. 노원구가 목재 펠릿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자치구 최초로 설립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지방 20여 개의 공장에서 생산하던 목재 펠릿을 노원구가 직접 주관해 생산함으로써 저소득층 주민들의 에너지 빈곤 문제를 해결하게 됐습니다.
지금 지구사회 기후변화 문제가 매우 심각한데요. 도심에서 매년 가로수가 탄소를 먹고 자라는데 그 가로수를 자원순환 시스템에 포함하기 위해서 저희가 펠릿 공장을 만들게 됐습니다.
경유와 비교하면 난방비가 50%나 절약됩니다. 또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12분의 1밖에 안 돼 기후변화 협약에서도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차세대 청정에너지로 인정됐는데요. 지난해 저소득 가구에 펠릿 보일러 3대를 시범 설치한 노원구는 펠릿 목재 공장을 직접 가동함으로써 20kg 한 포대에 6,000원이던 펠릿 목재를 3,000원에 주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난방과 온수로 하루 20kg 1에서 1.5포대를 사용하던 주민들은 한 달 연탄 이용료 9만 9천 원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고유가 시대, 난방비 절감과 친환경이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게 된 목재 펠렛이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노원구는 관내 지역에 목재 펠렛 보일러를 점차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세계적인 이슈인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신재생에너지 가운데 목재 펠릿이 있습니다. 잡목을 분쇄해서 만드는 천연 연료인데요. 아시아에서 최대 생산 규모를 갖춘 공장이 진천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화학물질 첨가 없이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어진 목재 펠릿입니다. 요즘 저유가인 점을 감안해도 난방용으로 쓸 때 등유 기준 30% 이상 저렴합니다. 경제성과 더불어 세계적 관심사로 떠오른 온실가스 감축, 이른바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최적의 연료로도 꼽히고 있습니다.